p u l 스러 Love 상사와 라인댄스입니다. 48카운트의 4월 인터미디어 월 시작품입니다. 6카운트 태기 월 4후에 12시 방향, 월 7후에 9시 방향에서 있습니다. 중심 오른발 두시고 섹션 1 왼발 크로스락 리커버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락 리커버 사이드 섹션 2 왼발 스텝 포워드 헤비 하프 턴, 왼발 포워드, 오른발 포워드, 왼발 투 카운트 드래그 섹션 3, 왼발 포워드, 오른발 왼쪽 쿼러 턴, 사이드 락, 리커버, 위브 크로스, 사이드, 오른발 비하인 섹션 4, 왼발 쿼러 턴, 포워드, 1 2시 오른발 왼쪽 쿼러, 사이드 스웨이 락, 리커버, 트윈클 크로스 왼쪽 사선 앞 오른발 사선 앞 섹션 5 왼발 트윙클 오른발 트윙클 3에이턴 크로스 왼발 쿼터백 12시 오른발 1에이턴 포워드 1시 반 방향 섹션 6 왼발 포워드 오른발 포워드 락 리커버 하면서 스윗 백 왼발 스윗 백 오른발 스윗 백, 오른발 뒤로 터치 하면서 오른손, 손등을 위로 해서 어깨 높이로 뻗어주시고, 섹션 7 오른쪽으로 원앤 하프턴. 오른쪽으로 하프턴 돌면서 오른쪽 팔꿈치를 당겨주시고, 대신 오른쪽 왼발 하프턴 백 하면서 손 내리고, 오른발 하프턴 포워드. Forward. 왼발 포워드, 오른발 브러쉬 하면서 오른손 손바닥위 어깨 높이로 같이 뻗고 오른발 히치 하면서 오른손 어깨로 갖고 오시고 왼손 천장 위로 올려 줍니다. 섹션 8. 오른발 뒤로 하면서 오른손 내리시 왼손 내리시고 왼발 백 오른발 하프 턴 포워드 한시반 방향 왼발 오른쪽으로 원 에이턴 사이드 k r e c o v e r h o l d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2 2 3 4 5 6 3 2 3 4 5 6 4 2 3 4 5 6 5 2 3 4 5 6 6, 2, 3, 4, 5, 6, 7, 2, 3, 4, 5, 6, 8, 2, 3, 4, 5, 6 6 카운트 택이 Y4 후에 12시, Y7 후에 9시 방향에서 있습니다. 12시 방향 보고 택 설명합니다. 왼발 크로스락 택입니다. 리 e c o 쪽 r 러 포워드 오른발 스텝 포워드 해 벳. 하프턴. 다시 오른발, 왼쪽 쿼러 사이드. 12시 돌아오시고 카운트 1 2 3 4 5 6